클리핏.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길잡이 어플이며 애니메이터 vs 애니메이션 삼에서 선택받은 자와 싸웠던 그 클립입니다. 첫 등장은 컴퓨터를 박살내는 선택받은 자를 보고 앨런에게 도움이 필요하냐고 묻는데요. 앨런이 죽여달라고 하자 클리핏은 경고를 하지만 선택받은 자가 무시하자 클리핏이 반격을 시작합니다. 놀랍게도 클리핏의 힘이 생각보다 강해서 선택받는 자와 동등하게 싸울 수 있었죠. 앨런은 클리핏이 시간을 끌어주는 동안 최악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 실수는 바로 어둠의 군주를 탄생시키는 거였고, 이후 어둠의 군주와 선택받은 자가 협동하여 앨런의 피씨를 고장내버립니다. 이후 어둠의 군주와 선택받은 자가 탈출해서 일어난 일들을 생각해보면 클리핏이 벌인 일이 전반적인 작품에 끼친 영향이 결코 작다고는 얘기할 수 없겠네요. 여담으로 이때 클리핏은 선택받는 자에게 지며 retire했고, 클리핏이 궁지에 내몰린 선택받은 자에게 한 말인 유언은 만들어놨냐 짜스가는 생각보다 임팩트가 컸나 봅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나 올해 나온 애니메이터 vs 애니메이션 일에서 사 편 모음집 영상에서 이 말이 썸네일에 잠시 나왔던 적도 있습니다. 일에서 사 편 모음집의 다른 썸네일을 보면 스틱맨과 마우스 커서 빼면 다른 캐릭터는 아예 안 나왔던 걸 보면 클리핏이 가진 상징성이 꽤 큰 듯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